이 상담 코드에다가 우리 A101이라고 써줄 거예요. 상담자 여기 아래쪽에다가 A101 써줄게요.
강사님, A를 누르면은 어떻게
네. A 왼쪽에 있잖아요.
예.
한영키 누르고 A.
아,
A101 썼나요? 그리고 엔터.
선생님, 잠시만요.
네.
왜 이게 안 나오지?
요거 눌러서 불 껐네.
아, 이게
엔터. 자, 그러면은 A랑 숫자를 섞어서 썼기 때문에 글자는 왼쪽에 있을 거예요. 왜 그러죠? 숫자와 글자를 섞어서 쓰면 숫자로 봐요, 글자로 봐요?
그렇죠.
글자로 본다. 계산을 할 때는 무조건 숫자만 입력을 하셔야 돼요. 계산 나중에 넣으실 거면. 자, 그러면은 이게 A101이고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게 나는 A102가 나왔으면 좋겠고 그 뒤에 나와 있는 게 A103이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면 연속되는 데이터를 들어가는 걸 원하는 거죠? 이럴 때 자동 채우기를 해주시면 돼요. 자, H5셀에다가 클릭을 하시고요, 선생님.
예, H5셀이요?
네, A101 셀에다가 클릭하시란 얘기예요. 클릭했어요?
예.
자, 그 다음에 오른쪽 하단에 채우기 핸들에다가 마우스 올려놓고 마우스 올려놓으셨나요?
네.
자, 그 다음 마우스 포인터가 검정색 십자가 모양으로 바뀌면 아래로 드래그. 그러면 자동으로 연속되는 데이터가 들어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가요?
예.
자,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를 자동 채우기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때 선생님, 나는 이게 A101로 다 입력이 됐었으면 좋겠어. 그럴 수도 있죠.
네.
그러니까 똑같은 데이터 값이 들어갔으면 좋겠다. 그럴 수 있잖아요. 아까 제가 연속 데이터 말고 반복하고자 하는 데이터도 가능하다고 했었죠?
네.
자, 이거 A101 클릭하고요. 했나요?
네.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채우기 핸들에다가 마우스 올려놓고요. 됐어요?
네.
다시 한번 자동 채우기 할게요. 아래쪽에 데이터가 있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요거. 자, 아래로 드래그 해주세요. 했나요?
네.
네.
그러면 오른쪽 하단에 요거 사각형 조그마한 게 생겨요.
네.
마우스 올려놓으면 이름 뭐라고 떠요?
자동 채우기 옵션.
자동 채우기.
네, 그 자동 채우기 옵션을 클릭을 합니다. 했어요. 그럼 뭐 뜨죠? 옆으로.
네.
거기에 셀 복사라고 있을 거예요. 있나요?
네.
이 셀 복사를 클릭을 합니다. 그럼 뭘로 바뀌어요?
아,
다 똑같은 데이터로 바뀌죠.
A101로 다 똑같이 통일되네.
자, 숫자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 I5에다가 클릭하시고 숫자 1 쓰고 엔터합니다. I5에다가 클릭하시고 숫자 1 써줄게요, 선생님.
자, 1,
했나요?
예.
자, 그 다음에 요거 1 쓴 거 클릭하시고 자동 채우기 핸들에다가 마우스 올려놓으면 마우스 포인터 검정색깔 십자가 모양으로 바뀌죠?
네.
이 상태에서 아래로 드래그. 숫자만 입력을 하게 되면 일단 반복 데이터가 나와요. 연속이 아니고. 자, 그럼 얘도 오른쪽 하단에 보면 자동 채우기 옵션 생겼죠?
네.
클릭하시고 연속 데이터 채우기로 바꿔주면 2, 3, 4, 5, 6으로 바뀌게 됩니다. 신기하죠?
네.
이게 기능이 되게 여러 가지가 많아서 엑셀이 배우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리고 지금 한 거는 기본적으로 다 알고 계셔야 되는 기능들이에요. 너무 재밌죠? 저는 엑셀 좋아해요, 그래서. 자, 그러면은 저희 이제 두 번째 데이터 입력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역시 시트를 하나 추가할 거예요. 그냥 놔두시고 지나가시죠. 자, 오른쪽 하단에 더하기 눌러서 시트 하나 추가할게요. 했나요? 교재 페이지는 165페이지고요. 했어요? 거기 시대전당 매표소 보이시죠? 그거 작성할게요.
저기 P2에다가 써야 돼요?
네.
어.
안 쓰세요?
지금 화면이 잘못되어 있어가지고.
아, 알겠어요.
갑자기 유리 화면이 떠있네.
끄면 돼요. X 눌러서 끄시면 돼요. 그런 거 나오면. 쓰세요, 저거.
시대 전당 대표서요.
네, 다 쓰세요.
저거를 한참 걸릴 텐데.
천천히 쓰시면 되죠. 나요?
네.
자, 그러면 지금 요 M001 있죠?
네.
요거를 자동 채우기 해줄 거예요. 일부러 안 썼어요. 다음처럼 연속하는 데이터, 내가 입력했을 때 연속하는 게 보이시면 굳이 입력하지 마시고 하나만 입력하고 자동 채우기 해주시면 돼요. 이게 발견이 되면 남들보다 내가 빨리 입력하는 거고, 데이터를 따라서 입력을 했을 때 발견 못하면 남들보다 느리게 되는 거고, 엑셀이 약간 그런 게 되게 많아요. 계산기로 다 일일이 두드려서 계산할 수 있겠죠. 하지만 아까 우리 계산식 수식 넣어가지고 자동 채우기 하면 계산 틀릴 일도 없죠. 내가 계산하는 게 아니니까. 계산 틀릴 일도 없을 뿐더러 남들보다 작업이 빨리 끝날 거야. 근데 만약에 그렇지 못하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다 계산기를 일일이 두드려가면서 해야 되겠죠? 그러가 실수 나오면 큰일 나는 거고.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자동 채우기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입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뭐 지나가는 말인데 요즘에 나오는 그 라디오 같은 내용, 라디오 사연 같은 거 들어보면요. 부장님, 부장님들이 이제 나이가 40, 50대, 60대실 거 아니에요. 근데 이분들이 엑셀이 원래 없었다가 이제 쓰니까 생기니까 그 애들이 계산을 너무 빨리 끝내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게 기분이 나빠가지고 신입사원한테 너 손으로 일일이 계산해야지. 왜 이렇게 정없게, 어? 왜 이렇게 싸가지 없게 <laughs> 손으로 계산을 해야지. 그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탁 뺏어서 다 계산기를 일일이 두드리는 걸 봤다. 자기 아버지가 그러는 것 같아서 마음이 너무 아팠다. 이런 라디오 사연을 <laughs> 들어본 게 있습니다. 선생님들은 그러지 마세요. 자, 어쨌든 요 사이에다가 내가 쓰다가 보시면은 선생님 한 칸을 빼고 썼을 수도 있겠죠. 아니면 요 사이에다 추가하고 싶을 수도 있고. 자, 이때 엑셀은 여기에 칸을 추가할 때 얘를 밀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얘가 새로운 게 한 칸 추가되는 게 아니고 얘를 내려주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자, 그래서 내가 선택한 거에 내가 밀고 싶은 거에 행을 선택을 해서 내려주면 됩니다. 뭔 소리야? 그러니까 요 사이에다 추가를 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위에 있는 게 아니고 아래 걸 선택을 해서 추가를 해주면 요 사이가 추가가 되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6번이랑 7번 사이에다 칸을 추가할 거거든요. 그래서 7번에서 마우스 우클릭, 여기 행머리 끌입니다. 참고로. 그리고 삽입을 눌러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한 줄이 추가가 돼요. 사실 추가됐다기보다는 7번 행이 아래로 밀린 거죠. 한 번 더 해볼까요? 나는 피노키오와 캐츠 사이에다가 한 줄을 추가하고 싶어. 그럼 캐츠를 아래로 밀고 싶은 거죠. 5번 행에서 삽입을 해야 될까요? 6번 행에서 삽입을 해야 될까요?
6번.
6번에서 해야 돼요. 6번에서 한번 해볼까요? 6번 행에서 마우스 우클릭 삽입. 그럼 한 줄 추가되나요?
네.
자, 한 번 더 해볼 건데요. 이번에는 피노키오라고 써져 있는 셀인 B5셀에서 해줄 거예요. B5셀 위에서 마우스 우클릭. 그러면 여기도 삽입이 있어요. 아까랑 조금 모양이 다르죠? 자, 삽입을 한번 눌러볼게요.
자, 아까는요, 선생님, 삽입을 할 때 행머리글에서 진행을 했고요. 이번에는 어디서 했어요? 셀에서 했어요. 셀에서 삽입을 할 때랑 머리글에서 할 때가 경고창의 내용이 다르게 됩니다. 행에서 할 때는 그냥 바로 추가가 되는데요. 셀에서 할 때는 질문 하나가 생겨요.
셀을 아래로.
자, 읽어보면 셀을 오른쪽으로 밀기, 셀을 아래로 밀기, 행 전체, 열 전체. 이렇게 네 가지 선택이 나오죠?
네.
셀을 오른쪽 밀기를 하게 되면 요 B5 셀을 기준으로 얘를 오른쪽 밀어주는 거야. 그래서 피노키오랑 그 옆에 있는 것까지 단체로 요렇게 옮겨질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리고 셀을 아래로 밀기를 하면 이 피노키오 셀만 아래로 내려가요.
아래로.
나머지 얘네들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리고 행 전체를 선택하면 지금 요거처럼 요거랑 요거 사이에 여기 사이에 한 줄이 쑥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열 전체를 하면 요 앞쪽으로 한 줄이 추가돼서 이렇게 뒤로 밀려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이거 한 번만 더 주실래요?
네?
이것도 붙이려고 그랬어.
예.
여기다 놓고서 뜨려면
되돌리기 하세요. 되돌리기. 한 번 더. 맞는 것 같은데? 네. 마우스 우클릭 삽입. 우클릭 삽입. 우클릭 삽입. 그 다음 피노키오 위에서 클릭하고 마우스 우클릭 삽입.
아, 여기 아, 아, 여기다요?
네. 자, 그래서 내가 우클릭을 했을 때 그리고 삽입을 눌렀을 때 경고창이 뜨면 셀에서 한 거고 안 뜨면 행머리글에서 한 거예요. 자, 그러면 나는 여기에 한 줄을 다 추가하고 싶어요. 그럼 이 네 가지 중에 뭘 선택해야 될까요?
열 전체. 열 전체.
열은 세로예요.
아, 행전체.
행 전체를 선택을 하면 행머리글에서 한 거랑 똑같이 한 줄이 추가돼요. 행 전체 한번 클릭하고 확인 한번 눌러볼까요?
예.
그럼 한 줄이 쭉 추가되죠?
예.
자, 그 다음. 자, 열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우리 코드랑 관람시간 사이에다가 열을 하나 추가할 거예요. 그럴 수 있죠? 자, 그러면 C열에서 삽입을 해야 될까요? D열에서 삽입해야 될까요?
D.
그렇죠. 내가 움직이는 셀부터 선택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내가 선택한 걸 앞쪽에 추가가 되는 거예요, 항상. 그래서 D열 위에서 마우스 우클릭. 얘 열머리글에서 해야 됩니다. 삽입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앞쪽에 추가돼요. 그런가요?
네.
자, 이제 반대로 삭제를 한 번씩 해볼 거예요. 자, D열, 여기 D4. 코드랑 관람시간 사이에 여기 셀 있죠?
네.
여기 위에서 마우스 우클릭 삭제. 자, 그러면 경고창 뜨죠? 어디서 많이 보던 놈이죠? 삽입할 때랑 비슷한데 이번엔 반대예요. 셀을 왼쪽으로 밀어서 지울 거냐, 오른쪽에 있는 셀을 앞으로 당겨와서 지운다는 얘기거든요. 그 다음에 셀을 위로 밀기는 아래쪽에 있는 걸 위로 당겨와서 지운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셀을 행 전체는 요 행을, 여기 행을 다 지우겠다. 그리고 열 전체는 요 열을 다 지우겠다는 얘기. 이해되시나요?
예.
자, 안 되는 것 같을 수도 안 되는 것 같아서 요거 셀을 왼쪽으로 밀기를 한번 눌러봅시다. 클릭을 하고 눌렀어요? 확인 눌러보면 뒤에 게 땡겨오면서 지워지죠? 얘네들은 근데 가만히 있죠?
예.
자, 왼쪽 위에 되돌리기 눌러서 원래대로 돌려줄게요. 자, 우리 뭘 지울 거야? 이 줄 다 지울 거죠?
예.
그러면 여기 D4에서 마우스 우클릭 삭제 눌렀어요?
예.
그 다음에 열 전체를 눌러주면 돼요. 그럼 그 줄이 다 지워지는 거야. 세로 줄이. 확인? 그러면 뒤에 있는 거 다 따라오면서 지워지죠? 자, 그러면 5번 행도 지워봅시다. 여기 행 머리글에서 지우는 게 편하겠죠? 이런 거는 5번 행 위에서 마우스 우클릭 삭제 눌러줄게요. 자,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러면 선생님 요거는 아주 초보적인 거야. 자, 우리 이제 고민을 조금 합시다. 제가 엑셀은 지우는 게 아니고 옮겨지는 거라고 한번 설명했었죠. 얘가 밀리고 얘가 뒤로 가고 얘가 왼쪽으로 옮겨지고 이렇게 해서 줄이 삽입 삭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를 그냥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있단 얘기야. 삭제가 아니고 얘를 그냥 옮기자고. 우리 옮기는 거 배웠었어. 뭘로 하냐? 잘라내기 붙여넣기로 하면 돼요.
복사 붙여넣기도 가능하고요. 자, 잘라내기 단축키 배웠는데 지나가면서 배웠는데 뭐였을까요? 컨트롤까지는 맞았어. 컨트롤 X. 붙여넣기 단축키 뭐예요, 선생님?
V V
컨트롤 V. 선생님 이거 지금 참고로 삽입 삭제는 책에 있는데 단축키는 없어요. 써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걸로 알려드리는 이유가 저는 지금 요 책에 나와 있는 방식보다는 요렇게를 더 많이 써요. 이게 더 편하거든요. 좀 연습하다 보면. 했어요? 다 쓰셨어요?
네.
자, 우리 요거 cats를 잘라서 요 위로
올리고.
올려줄 거예요. 준비됐나요?
네.
블럭을 잡아줘요. B7부터 F7까지.
B7부터 7. 안 돼.
지금도 계속 셀 이름을 얘기하고 있죠? 셀 이름을 읽을 수 있으셔야 돼요. 엑셀 하려면. 됐어요?
예.
그 다음에 아까 잘라내기 단축키 뭐였어요, 선생님?
X 컨트롤 X.
컨트롤 X였죠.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X. 선생님 컨트롤이 오른쪽에도 있는데 왼쪽 거 쓰는 거예요. 항상 단축키는.
근데 선생님 저 블록 저거 4개 다 잡혀야 돼요? 저렇게?
네.
난 왜 안 되지?
cats부터 긁어주세요. 엑셀은 요것도 블럭이 잡힌 거예요. 색이 안 들어와도.
예.
컨트롤 X. 자, 그러면 제가 컴퓨터가 좀 이상해서 그런데 아마 여기가 떼굴떼굴떼굴떼굴 굴러갈 거야.
예.
떼야죠, 선생님.
아.
엑셀은 복사 그리고 잘라내기가 티가 납니다. 왜냐하면 얘가 워크시트가 창이 엄청 크죠. 그래서 그만큼 용량이 되게 세요. 무겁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얘가 많은 양을 데이터를 복사해서 가지고 있을 수 없어. 그래가지고 복사는 복사 중이야, 잘라내는 건 잘라내는 중이야 라고 티가 나요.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선생님 어떻게 해야 될까?
자, 그래서 잘라내는 중이야 하고 떼굴떼굴 굴러가는 거예요.
네.
자, 그리고 얘를 여기로 옮겨줄 거죠.
예.
네.
이거 전체를 일로 옮겨줄 건데 생각을 하실 때는 맨 처음 셀만 생각하시면 돼요.
예.
블럭을 기준으로 첫 셀이 어디로 갔으면 좋겠는지를 상상하시면 됩니다. 그럼 우리 cats라는 글자가 첫 셀이죠.
네.
어디 셀로 가는 걸 좋아? 어디 셀로 가야 되겠어요?
B 10 6 6.
B6셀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B6셀을 클릭을 하고 했어요?
아, 컨트롤 V.
그 다음에 붙이기 단축키 뭐였어요?
컨트롤 V.
컨트롤 V였죠. 컨트롤 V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삽입 삭제를 안 하더라도 이렇게 옮길 수가 있겠죠. 그런가요?
네.
자, 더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더 쉬운 게 있어요. 자, 이번에는 영웅부터 요거 15만원까지 이 세 줄을 여기 B7로 옮겨줄 거예요. 이해되세요? 이 위로 당길 거예요. 자, B9부터 F11까지 블럭을 잡아주세요. 잡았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외곽에 선 있죠? 초록색 선.
네.
이 셀 포인트 선에다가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마우스가 어디서 많이 보던 놈으로 바뀌어요. 위아래 왼쪽 오른쪽으로 바뀌죠? 이거 무슨 마우스라 그랬어요? 이동. 이 상태로 이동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드래그를 해서 끌어올리면 오리기 붙이기입니다.
끌어올리.
쉽죠? 이렇게 이동하셔도 돼요. 자, 지금은 데이터 양이 적기 때문에 다음처럼 드래그해서 이렇게 이동하는 게 가능하긴 하지만 만약에 내가 1000개, 2000개의 줄에 사용을 한다면 이렇게 드래그하는 게 만만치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앞서서 배운 방식도 알고 계셔야 되고 지금 이렇게 작은 거 범위에 내에서 그 블럭 잡고 드래그하는 방식도 알고 계시면 너무 편합니다. 둘 다 알고 계셔야 돼요.
잘라내기.
잘라내기 붙이기랑 마우스 우클릭해서 삽입 삭제. 이것도 알고 계셔야 된다. 다 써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만 할까요? 저장하고 마무리합시다. 자, 파일 눌러주시고요. 저장 눌러주시고 찾아보기 클릭하시고요. 했나요? 자, 그 다음 왼쪽에 USB 드라이브 찾아서 클릭. 안 꽂았다. 자, 그 다음에 저장하는 이름은 엑셀 처음으로 저장할게요.
엑셀 처음. 어디 갔어?
이거 저장했어요.
어?
잘하셨네요.
이거 꽂았는데 왜 안 되지?
그래요? 잠깐만요. 잘하셨네요. 엑셀 처음 쓰세요, 선생님.
저장해요, 바로?
써야 돼요.
엑셀 처음?
네.
아이고,
엑셀 뭐라고 했어요?
엑셀 처음. 지금 옆에 USB 좀 클릭해주세요. 그 다음에 저장 누르세요. 다 하셨으면. 우리 선생님 전에 했던 게 있나 보다. 아니요 누르고 우리 두 번 했잖아요.
네.
처음 뒤에다가 클릭하고 한 번 더 클릭하고 뒤에다 숫자 2 붙이세요.
다시.
파일 이름이 잘못됐는데요.
네. 저장.
영어로 나왔는데.
지우고 다시 쓰면 되지, 선생님. 지우는 거 아시잖아요.
아니, 여태까지 잘 됐었는데?
예.
이제 잘 되네요.
파일 이름 좀 지우, 아, 그렇군요.
지우고
나가도 돼요, 이제?
네, 저장 누르고. 자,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수고하셨습니다.
6분 남았는데 조금만 쉬시다 가실게요.
네.